지금 새벽 3시 30분 정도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날 밝고 오기 전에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지금 또 입질이 들어옵니다. 자, 여기 저 1번 자리, 자, MK5 rod 쓰고 있습니다. 전동릴은 15구 600 MJ 쓰고 있습니다. 바늘은 일반 우리 장축강 튜브에 적침 바늘을 사용하고 있고요. 기동줄은 2단에 2단이 아니고 2m에 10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고기가 입질이 다 들어옵니다. 자, 쿨러 다 찼습니다. 얼음 다 녹이고. 자, 이쪽도 쿨러가 다 찼습니다. 이쪽 금룡이 동생, 아이고, 이쪽도 쿨러가 다 찼습니다.